여보세요.
네.
형 뭘로 뜰래요?
전부 다.
네.
잠깐만. 몇 개는 빼자. 너무 오래 걸려.
네.
그만해, 붙일버.
아니 저 근데 이거 아이디 형 거라 가지고 잘 못하는데.
형?
네. 저 원래 브론즈예요. 이거 형 아이디예요.
그건 뭐야?
네. 그래도 저 이겨봤어요, 실버.
네.
네, 들어, 새끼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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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칙 이거.
<laughs> 하니까 못하는 거지.
밑으로 내려가는 게 어딨어요.
네?
밑으로 가는 게 어딨어요. 아, 치사해.
배그도 형계정임?
배그는 제 거예요.
두 개 다?
네. 아, 존나 치사해.
<laughs> 누가? 나?
네. 아. 아. 아! 아, 이거 뭐야. 아, 저 위도우 잘하거든요.
아, 네.
네.
네, 네.
조심하세요.
네.
네.
<laughs> 봐주는 거 같은데?
아, 씨.
<laughs> 와, 끌어치기 방금 지렸다.
형 죽었어요.
네?
저 솜브라 좋아하거든요. 솜브라 좋아하거든요. 솜브라 좋아하거든요. 솜브라 좋아하거든요.
와!
에휴.
<laughs>
와, MG진 11월.
이거 누가 한 거임?
이거 제가 했어요.
그럼 나 이길 수 있겠네.
네. 둠피스트, 저 둠피스트 할 줄 몰라요.
그러면 지고 다음 판 할래?
아니에요. 그래도 할 거예요.
진 사람 형이라고 부르게 할래?
네.
오케이. 어차피 형이니까.
이 새끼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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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둠피는 순발력. 어! 어! 어?
아, 아, 나이스. 아싸. 아,
안 왔다.
아나. 저 맨날 아나 한방전 해요.
아?
네.
헤헤.
와, 솜브라 졌으면. <laughs> 아, 아, 한 대.
오!
아, 두 대.
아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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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, 후, 후.
어? 오! 오!
아, 아, 반칙! 체력 채우는 게 어딨어요?
너 싫어 안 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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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, 너 말고. 잘한. 아, 이게 또 앉아?
너무해.
아, 이거 내가 이긴 게임이구먼.
한조. 저 한조 잘해요.
응?
저 한조 개 잘해요.
응.
오케이. 아싸.
어, 어.
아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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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감기 걸렸어요?
아, 몰라.
네. 감기 조심하세요.
지금 여름인데 거의.
여름인데 감기 걸렸어요, 형. 아, 아, 아!
<laughs> 야하.
아, 형,
챔프 어떻게 되는지 보여줄게. <laughs>
형 너무 잘해요.
응? 나 못하는데.
아,
깨꾸닥.
이게 뭐야? 우와. 어?
아.
<laughs>
<laughs> 빨리 형이라 불러.
아, 형, 네.
형 안 불러?
형.
어, 그래.
네. 오케이. 한조 또 이겨드릴게요. 이거 이기면 그러면 저한테 형이라 불러야 돼요.
이미 형이야, 닌.
아.
아!
아,
어? 아!
아싸. 바보 멍청구리 존나 못해.
너 한조 잘하는데? 뭐?
미안해요, 형.
빨리 형이라 그래.
아, 형 미안해요.
젠야타도 잘 못하는데?
저도 젠야타 잘 못해요.
나 에임이 쓰레기인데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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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으아! 까꿍.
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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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, 이겼다. 어, 겨우 이겼네. 전화 끌게.
일부러 지는 거, 일부러 지는 거. 네.
어, 스킨 똑같다.
정크랫 저 잘해요.
네.
네.
그래서 나 이길 수 있다는 거야?
이길 수 있어요.
과연? 어, 잠깐만.
아싸. 아싸. 형 죽었어요, 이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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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, 장전.
아!
<laughs> 와, 소리 지르는 거 봐. <laughs> 아, 또 솜브라야?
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.
맞냐?
안 돼. 무슨 소리예요?
왜 내 친구 엄마 소리.
아, 어머니 소리가 왜 들려요, 갑자기?
내 친구 엄마 소리 뭔데?
아,
솜브라 에임 좋아!
아, 나이스.
아! 와, 솜브라 에임 봐. 거의 다 헤드야.
야구르지.
이번 호그 어이없게 죽었지.
네. 형 돼지죠? 돼지가 돼지 잘해.
<laughs>
돼지, 어딨어?
아, 망했다.
아, 아,
힐하면 어떡해?
아, 아.
혼나고 싶어?
형 혼나고 싶어요?
아까처럼 죽고 싶어?
죽고 싶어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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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<laughs> 아저씨.
아.
아니야.
오케이.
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
저 맥크리 졸라 잘해요. 네.
참교육 해줄게, 그러면.
네. 제가 팰게요. 반칙.
뭐 반칙이야. 어, 잠깐만, 헤드 맞았나?
왼쪽에서 쐈어요.
아까 나 때렸을 때 헤드 맞았니?
아니요. 나이스!
야, 안 돼! 아까비.
바보 멍청구리 똥개 메롱.
어?
미안해요.
어?
아, 미안해요, 형. 예.
뭐라고 했어?
저
자,
메이 김재원 보고 배웠어요.
그래요.
네.
안 물어봤어.
아, 네.
형이라고 빨리 해.
아, 형 대가리 뚫어 드릴게요.
뭐?
추워! 아, 추워!
<laughs> 아직 한 발 남았다.
아.
<coughs>
트레이서. 저 트레이서 잘해요.
네.
네.
어, 형. 이라고 해.
아, 형, 네. 저 트레이서 잘해요. 네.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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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뭐야? 아, 미안해.
나이스.
나이스.
아, 아. 아니에요, 형.
눈피? 눈피 아까 내가 쳐보려고 했는데?
제가 이겨드릴게요, 형.
과연.
네.
이번에는 둔피 봐주지 않겠어.
형, 저 이기면은 햄버거 사줄게요.
<laughs> 어, 진짜?
저 문화상품권 있어요. 네.
망했다.
<laughs>
아, 진짜 완전.
우후. 자, 이제 형이라고 불러.
<laughs>
형이라고 불러.
야.
아, 예.
<laughs>
<laughs>
구독 눌렀어? 꾹!